아니 여러분, 이렇게나 사워도우랑 첨아빵을 보고 싶으신가요? 저녁 열두 시에 시작을 했고요. 새벽 네 시쯤 다섯 시쯤에 반죽이 끝난 것 같습니다. 르방을 리프레시 시켰는데 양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요. 그래도 르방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. 르방이 튼튼한 걸 써야지 잘 나옵니다. 프리즈를 하게 되면 반죽의 글루텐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서 이런 식으로 글루텐이 살짝 잡힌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오토리즈 다 한 반죽에 르방이랑 소금 넣고 잘 섞어줍니다. 다 잘 섞어졌으면 삼십 분 또 휴지해줍니다. 참고로 저는 이번 반죽기 없이 무반죽법으로 했고요. 무반죽법이라고는 하지만 사실 폴딩을 계속 함으로써 반죽의 글루텐을 형성시켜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사워도우 신청이 왜 많았는지 생각을 해보니까 이 반죽기 없이도 만들 수 있는 빵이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신청해주셨던 것 같아요. 근데 생각보다 글루텐이 굉장히 잘 잡히더라고요.